자, 미분 가능과 극한값. 자, 극한값이 존재하는데 어떤 점에서 극한값이 존재하는데 그것으로부터 미분 가능을 따질 수 있겠는가? 미분 가능의 진위 판단에 대해서 핵심적인 얘기 중심으로 해보자. 자, 지금 내가 얘기하고 싶은 것은 여기 증가분이지. 이 증가분이 뭐 어떤 수의 짝수승이거나 뭐 절대값이거나 뭐 루트 h거나 혹은 뭐 이렇게 되면은 이 값이 뭐 영으로 간다든지 라고 해, 얘기를 해보자. 자, 이때 말이야. 음, 여기 보면 h가 증가분이 영 뿔이어도 다 뿔이야. 다 뿔이야. 영 마여도 다 뿔이야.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이 극한값이 존재하는데 함수의 a라는 점에서 기울기 극한이라는 개념으로 바라봤을 때에는 기울기 극한의 우극한 많이 존재하는 것이지. 그러면 좌극한이 어떤지를 알 방법이 없습니다. 이것의 존재성 갖고는. 그러므로 미분계수가 존재한다. 좌, 기울기에 a라는 점에서 기울기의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다라고 말할 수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것만 갖고는. 이번에는 자, 얘가 존재한다. 이 증가분이 어떤 실수의 홀수승 혹은 sin h 원점 대칭 기함수 말하는 거지. 자, 얘가 영 뿌리면 영 뿌리고 영 마면 영 마지. 그러면 이것이 존재한다는 얘기는 기울기 극한의 우극한과 기울기 극한의 좌극한이 같다는 얘기가 되고, 기울기 극한, 극한의 좌우값이 같다는 것은 미분 계수가 존재한다는 말과 같으니 존재한다는 말이 맞게 됩니다. 자, 세 번째 케이스 아주 아주 자주 나오는 형태인데 이건 어, 일반어까지 한번 도전을 해보자. 자, 이런 형태의 에, 극한값이 존재한다. 그러면 일에서의 기울기 극한값, 일에서의 미분계수가 존재하는가 라고 했을 때 대략적으로 예를 들어보면 만약 일이라는 점에서 꺾이게 되면 일로부터 오른쪽으로 h만큼, 일로부터 왼쪽으로 h만큼 갔을 때 함수값이 같으면서 분자가 영이 되니까 뭐 얘가 영 뿌리든 영 마가 되든 영으로서 존재할 수 있게 되지. 행여 혹은 이게 이 기울기, 자, 좌우로 갔을 때의 얘가 되는 거지. 혹은 뭐 좀 더 가더라도 얘가 되는 거지. 자, 그렇게 되면서 항상 일정 값이 될 수 있어요. 그러나 두 경우 어때? 좌우 기울기의 그 값이 다르지. 지금 예를 들은 것처럼 이 경우에 에프엑스 이런 경우에는 이것이 이 f 함수 일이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존재하지 않을 수 있다.
그러면 우리가 대, 대충 생각해 봤을 때, 어, 그래? 뭐 이래? 그럼 뭐 이러면 이거는 존재할까? 모르겠다. 이런, 이런 식으로 해서는 어렵겠더라 이거지. 그림만 갖고, 그림의 반례만 갖고 얘기하기는 너무 어려워서 일반화를 시도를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든다. 자, 함수가 있는데 A라는 점에서 끊기지 않았어요. 끊기지 않았고, 만약 어, A라는 점에서의 기울기의 우극한과 기울기의 좌극한을 알파 베타라고 표현했을 때 과연 같으려면 어떻게 되어야 할까? 어떻게 되어야 할까? 그 말은 A라는 점에서 미분 가능하냐는 질문과 같은 얘기야. 현재 A라는 점은 미분계수의 존재성을 묻는 X좌표를 지금 내가 A라고 설정한 거지. 자, 이러한 극한값이 존재한다고 주어졌을 경우 m는 양수로, 자, 증, 증분의 형태로 표현을 해야 되니까 얘와 얘를 찢어낼 방법을 생각하는 거지. 자, 얘에다가는 에프에이를 빼고 그 다음 에프에이를 더하는데 빼기 빼기로 더하는 거지. 그런 다음 여기 M, 엠에이치니까 M 주고 M 바깥으로 빼고 마이너스 밑으로 주면서 어, 이 부분을 마이너스 엠에이치를 줬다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밑에 n배를 하고 다시 n을 하는 거지. 자, h가 영뿔이라면 여기가 영뿔이 되면서 A라는 점에서의 기울기의 우극한, 여기는 A라는 점에서 기울기의 좌극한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영 마가 되면 이렇게 바뀌겠죠. 이 둘이 같다고 했으니 이런 결론에 이르게 되는 거야. 이런 결론에 이르게 된다. 어, A라는 점에서 미분 가능하려면 무슨 일이 있었어야 되냐면 알파 베타가 같아야 돼. 그럼 알파 베타가 같아서 여기가 반드시 영이 되려면 여기가 영이 되지 않았으면 되지. 즉, 이 m과 n이 같지 않았다면 반드시 알파 베타가 같아야 되면서 A라는 점에서의 기울기의 좌극한이 같아지는 미분계수가 존재하는 미분 가능 상황이 되는 거지. 만약에 m과 n이 같다면 굳이 알파 베타가 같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안 될 수가 있다는 거야. 자, 여기와 여기가 여기 이, 여기 이 같더라? 안 될 수 있다. 여기 삼, 여기 일 같지 않다? 된다. 그래서 아까 전에 마지막에 예를 들었던 여기는 삼이고 여긴 이네. 같지 않잖아. 아, 그러니까 F도함수 일이 반드시 존재한다고 말할 수 있다. 다시 한번 봅시다. 이 극한값이 존재할 경우 이 m과 여기 n이 같지 않다면 A라는 점에서 미분 가능하고 같다면 미분 가능하지 않을 수 있다. 항, 존재한다고 말할 수 없다. 이렇게 정리 가능하다.